처음에는 남들 다 하는 대로 지역, 소득순위, 나이 이런 식으로 데이터를 모아서는 안 되겠다 해보니까 그때부터 회사가 좀 잘 됐죠. 안녕하세요. 네, 삭스타즈 대표 성태민입니다. 삭스타즈는 양말을 중심으로 여러 가지 라이프스타일 소품을 다루는 편집숍이에요. 삭스타즈의 스타가 별이에요, 별. 양말이 당신의 착장에 밤하늘의 별처럼. <laughs> 그 스물다섯에 제가 그렇게 지었어요. 마흔이 됐네요. 네. 처음 창업을 하게 된 거는 저는 이제 IT 출신이에요. 원래 너무 가기를 원했고 갔는데 제가 생각한 거랑 너무 다른 거예요. IT 대기업을 가면 다 연봉 일억 받는 줄 알았어요. 막상 가보니까 근무 환경도 그렇게 좋지가 않고 요즘은 되게 좋더라고요. 근데 그런 걸 다 떠나서 일의 어떤 보람이나 이런 것들이 너무 다른 느낌이었고, 저희 집은 또 장사하는 집안이기 때문에 친지분들이 다 사장님이에요. 나도 내 점포를 해야겠다. 철저하게 이제 데이터적인 접근으로 양말을 시작을 했어요. 가볍고 초기 자본도 많이 들 것 같지가 않고 좀 수월하게 할 수 있겠다.
현실은 어땠나요?
아무도 안 하는 데는 이유가 있다. <laughs> 일단은 고급 양말에 대한 니즈가 생각보다 너무 없었어요. 양말을 되게 소모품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훨씬 많았고, 그 당시에 유일한 양말 브랜드가 닥스, 정장용 양말들이 주를 이뤘죠. 한 오 년, 육 년쯤 돼도 회사가 잘 될 기미가 없는 거예요. 너무 힘들고 괴로운데 어느 날 이제 버스를 타고 가는데 제가 이렇게 밑을 이렇게 봤는데 그날 양말을 짝짝이로 신고 나왔더라고요. 그러니까 한쪽은 파인애플 양말 신고 한쪽은 고양이 그려진 거 신고 두 가지 생각을 했는데, 내가 이 모양인데 잘 팔릴 거라고 기대를 할까? 양말에 대해서 무관심했구나 하는 거랑 그렇게 하고 나온 제가 너무 웃긴 거예요. 오늘 하루 이렇게 되게 터프했는데 너무 웃겨가지고 빵 터져서 웃었거든요, 버스에서. 양말이 이렇게 힘들었던 하루를 행복하게 해줄 수 있는 힘이 있구나 하는 걸 한 오 년인가 하고 깨달았어요. 그때부터는 단순히 사업 아이템으로서가 아니라 좀 더 애착을 갖게 된 것 같아요. 각성의 사건이 있었죠. 그 뒤부터는 그냥 말도 안 되는 거를 바잉하기 시작했어요. 터키 시장에서 할머니들이 짜는 게 있어요. 인스타그램으로 터키 사는 사람한테 마진 니 거 좀 붙여서 나한테 수출해라. 터키 그 양말이 이천육백 년 전부터 할머니가 팔고 있다. 공산품의 시초가 된다고 보는 학자들이 많거든요. 이거는 양말 가게로서 의미가 있다. 데이터는 없어요. 한 번도 안 팔아봤으니까. 근데 그 전까지는 그런 건 안 했단 말이에요. 아니면은 당시에 이제 본메종이라고 프랑스 브랜드가 있는데 국내에서 파는 데가 거의 없었어요. 되게 artistic한 양말이고 엄청 비싸요. 전에 저였으면 아마 안 팔았을 거예요. 봤을 때는 너무 예쁘니까 팔아야겠다 해서 팔, 그때부터 회사가 좀 잘 됐죠.
십 년 전만 해도 또 양말 시장이 이렇게 패셔너블하지 않았던 것 같은데
뭐 지금도 그렇죠.
패션의 완성은 양말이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뭐 그거는 한 삼십 년 전부터 있던 슬로건이에요. 삭스탑이라고 재미유통이라는 회사가 티비 광고에서 쓰면서 그게 벌써 이천 년 초거든요.
이십오 년 된 거죠. 그래서 관용구처럼 쓰는데 실제로 그래서 네 양말 보자 이렇게 하면은 그렇게 신경 쓰시는 분들 아직 많이는 없어요. 많이 좋아지긴 했죠. 브랜드에서 시즌 컬렉션에 양말을 무조건 넣더라고요. 그런 의뢰를 많이 받아요.
같이 했던 회사들이 좀 있을까요?
콜라보레이션이나 납품의 기준이 나름 엄격한 편이라서 제가 쓰는 브랜드인 경우만 하거든요.
그래도 채널톡은 해주셨네요.
채널톡은 잘 쓰고 있기 때문에 지금도 씨에스를 하고 있고 거기서 얻는 피드백이 많죠. 제가 이천이십삼 년에 rebranding을 하면서 그래서 우리 고객은 어떤 고객이냐 스터디를 엄청 많이 했어요. 처음에는 남들 다 하는 대로 지역, 소득순위, 나이, 뭐 서초구 사는 삼십 대 직장인 여성분 그런 식으로 많이 했죠. 그러기에는 제가 가게에 있어 보면 육십 대 손님도 제법 있고 십 대 분들도 있단 말이에요. 어, 이거는 이런 식으로 데이터를 모아서는 안 되겠다. 길게 얘기를 나눠봐야겠다 해서 채널톡 상담하면서 손님들을 한 분 한 분 시간 되세요 하면서 얘기 나누고 인터뷰를 쭉 해보니까 저희 고객분들은 산에 가서 솔방울 주워 본 사람, 바닷가에 가서 예쁜 조개 껍데기 주워 와본 사람, 이런 분들이더라고요. 육십 대든 십 대든 무용하지만 과시할 수 없지만 나만의 아름다운 것을 추구하는 사람들이더라고요. 그러니까 내적으로 되게 단단하신 분들이죠. 우리는 이런 분들만 잡으면 된다. 이 고객들만 확실히 잡아도 이제 생존하는 데는 문제가 없겠다 하는 생각이 들어서 그 고객들한테 좀 더 포커싱을 해서 운영을 하고 있죠. 어,
취미 이런 게 있을까요?
최근에는 아트 피스들을 보고 있어요. 공산품을 판매하잖아요.
네.
저는 공장에서 나온 제품들을 판매를 하다 보니까 뭐 가구라든지 오브제라든지 이렇게 하나밖에 없는 것들을, 돈은 없지만 <laughs> 생각보다 비싸지 않아요. 공산품은 아무래도 표시라는 개념이 이제 들어가면서 공장에서 딱 기획해서 만들어진, 이게 잘 팔리면 더 많이 만들 걸 생각하고 만들잖아요. 아트 피스라는 거는 그런 효율을 깡그리 무시한 제품이기 때문에 엄청 비효율적이죠, 사실은. 그래서 그런 비효율적인 제품들의 매력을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너무 효율적으로 브랜드가 돌아가면 매력이 상대적으로 떨어져요. 효과적인 거랑 효율적인 게 있다고 항상 생각을 하는데 의도적으로 비효율을 좀 취하는 것들도 있죠. 브랜드가 매력적으로 보이기 위해서. 효율로 가면은 결국 자본의 논리 때문에 큰 회사들이 이길 수밖에 없기 때문에 되게 웃기게 들릴 수 있는데 회사 커지길 바라지 않거든요.
네.
멋있길 바라지. 물론 그렇다고 제가 아, 전 돈을 떠나서 이걸 하고 있습니다 이런 얘기는 아, 안 드려요.
롤렉스가?
네, 돈 좋아합니다. 근데 멋있게 돈 벌고 싶다, 이게 목표이기 때문에 제가 효율만 쫓아서 회사를 무작정 키우는 거에만 관심이 있진 않고 결국은 행복하기 위해서 사업을 하는 거잖아요.
어. 네.
규모가 행복을 말해주는 건 아닌 것 같더라고요.
음, 대표님 이제 채널엑스 입점을 결정하셨을 때 어떤 포인트에서 좀
어, 이거는 내가 주주인가 싶을 정도로 제가 생각하던 서비스였고, 보통은 뭐 대형 플랫폼이 되면 결국은 줄 세우기를 하거든요. 뭐 랭킹, 실검 뭐 이런 걸 하잖아요.
이게 결국은 불안해서 오는 거거든요. 잘못된 선택을 할까 봐 다수의 선택을 따라가게 되는. 어, 채널엑스는 그게 아니라 약간 준고수가 이거 샀는데 좋더라? 이렇게 하는 걸로 실제로 그렇게 접근을 하잖아요. 되게 존경하고 멋지게 생각하는 대표님이 있는데 그 대표님이 그거 좋다 그러면 무조건 사거든요. 그거를 아이티적으로 풀어냈다는 게 너무 신기해서 좋은 사례다 싶어서 지원을 했죠. 저희가 대형 플랫폼에서 이제 순위에 들고 유명해지기는 쉽지 않아요. 근데 그런 대형 플랫폼이나 어디든지 이제 양말이라는 아이템을 하나를 놓고 digging을 하다 보면 저희한테 무조건 도달을 하게 됩니다. 스포츠 양말이든 신사 양말이든 이 바닥에는 저희가 무조건 있어요. 왜냐하면 이렇게까지 하는 데가 없어요. 국내에서 저희만 소개하는 브랜드들이 거의 대부분이고 못하게 한 것도 아닌데 아무도 <laughs> 수입을 안 하기 때문에 그런 자신감이 있고 항상 그런 방향으로 운영을 해왔고 결국은 digging하는 사람들을 위한 뭐 편집숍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죠. 감사합니다.